이월 십육일 공여덟 시 오십육 분 에, 구, 국내 선물 지수가 오늘 시초가에 삼백오십사 점 삼공인데 에, 최소한도 국내 선물 지수가 시초가에 비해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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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포인트, 이 포인트 상승한 삼백오십육 점 삼공까지 갑니다. 제 분석에 의하면 그렇게 됩니다. 한번 지켜보시죠. 진짜 또 그 말이 맞는지. 어제 crude oil 칠십오 점 구일이라고 이래 저점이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제 종가로 끝나기는 칠십팔 점 공칠까지 갔습니다. 무려 이백 포인트가 더 갔습니다. 어제 저는 이제 백 포인트 정도 간다고 생각했는데, 예, 예, 백 틱, 아, 백 포인트가 백 틱 간다고 했는데 이백 틱이 넘어갔습니다. 오늘 또 국내 선물 지수가 그 아침에 이야기하기는 삼백오십사 점 이공이 저, 저, 저점이므로 삼백오십사 점 이공 이상으로 올라간다고 했는데, 제 예상은 오, 오늘 그 국내 선물 시초가는 삼백오십사 점 삼공이었습니다. 제, 제 분석에 의하면 최소한도 국내 선물 지수가 그 시초가에 비해서 이 포인트 오른 삼백오십육 점 삼공까지 갑니다. 한번 지켜봐 주시죠. 그리고 이 분석이 맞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욱 많이 주변 지인에게 많이 그 알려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